별관 주차장 여기일까요?
여간 주차. 여기였나?
음, 여기로 가보자.
네.
또 쭉 여기 맞아요?
아, 여기였다. 맞아요.
어, 오케이, 좋아요.
여기였던 것 같아.
좋아.
아, 나 왜 가슴이 지금, 아, 예, 너무, 아, 여기서 이제 들어왔잖아요.
콩닥콩닥거려요? <laughs> 음,
네, 저쪽으로 가려고 했더니 막아가지고, 예, 예.
아니지. 좌회전 해야지. 자, 우측으로 더 붙여야 돼.
우측으로, 우측으로.
어, 우측으로. 그런 다음에 지금 빠르게.
여기서 걸렸어요. 여기서,
어, 됐어요.
아,
풀면서 악셀.
아, 여기서 걸렸어요.
어, 우측으로 안 붙어서 그래요.
아,
어, 여기도 지금 좌측 코너잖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네.
우측으로 붙어야지 그럼. 어,
아, 여기 맞아요. 아,
가야 될 길만 봐. 봐, 아까 거기랑 똑같잖아.
어,
근데 요령이 없어서 어디로 붙어야 될지 모르니까 그게 어려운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앞으로 쭉 뺐다가 핸들을 빠르게 후, 빠르게. 그래야지 각이 딱 깔끔하잖아.
아, 맞아요.
그죠? 풀고 다시 쭉 올라가요. 계속 가. 넓게 돌아야 돼요.
네, 네,
너무 좁게 돌아 계속. 급해. 가려는 의지가 너무 강해. 핸들 빼봐요.
네, 네, 네,
놔봐요. 핸들 놔봐봐. 브레이크 떼어. 자, 악셀 살짝만 밟아볼까요?
네.
핸들을 부드럽게 넓게, 절대 급하면 안 돼.
음, 음,
충분히 돌잖아요. 핸들을 한 바퀴도 안 돌리잖아 나는.
음,
어, 그리고 돌았을 때도 봐. 내 차는 우측 통행이 딱 되잖아요.
음,
핸들이 절대 빠르면 안 돼요. 악셀 살짝 밟아줘봐요.
네,
악셀 살짝 밟아줘봐요. 그렇지. 그래서 계속 밟아도 돼요.
네,
자, 핸들 봐봐요. 핸들이랑 바퀴랑 같이 봐요.
네.
핸들을 부드럽게, 절대 급하지 않아. 이거 봐. 핸들 한 바퀴도 안 돌죠.
음, 네.
그리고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 더 돌리고, 지금부터 계속 풀어주잖아.
어, 아.